지금부터 칠월 십일 새벽 예배를 우리 말씀 묵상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 장 내용입니다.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을 모두 책에 기록하여라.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반드시 그때가 올 터이니 그때가 되면 내가 포로로 잡혀간 나의 백성을 다시 이스라엘과 유다로 데려오겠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으로 그들을 돌아오게 하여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두고 일러주신 말씀이다. 나 주가 말한다. 무서워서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온다. 평화는 없고 폭력뿐이다. 너희는 남자도 해산을 하는지 물어보아라. 어찌하여 남자들이 모조리 해산하는 여인처럼 배를 손으로 움켜잡고 있으며 모두 얼굴빛이 창백하게 변하였느냐. 슬프다 그날이여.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무서운 날이다. 야곱이 당하는 환난의 때이다. 그러나 야곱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하는 말이다. 그날이 오면 내가 그의 목에서 멍에를 꺾고 그의 사슬을 끊어서 이방 사람들이 그를 더 이상 종으로 부르지 못하게 하겠다. 그러면 그들이 나 주를 자기들의 하나님으로 섬기며 내가 그들에게 일으켜줄 다윗의 자손을 자기들의 왕으로 섬길 것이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스라엘아, 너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여 데려오고 포로로 잡혀있는 땅에서 너의 자손을 구원할 것이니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평안하고 안정되게 살 것이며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고 살 것이다. 내가 너에게로 가서 너를 구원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를 쫓아 여러 나라로 흩어버렸지만 이제는 내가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러나 너만은 멸망시키지 않고 법에 따라서 징계하겠다. 나는 절대로 네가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 나 주가 말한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가 맞은 곳은 치유되지 않는다. 네 송사를 변호하여 줄 사람이 아무도 없고 네 종기에는 치료약이 없으며 너는 절대로 치유되지 않는다. 그래서 너를 사랑하던 사람들은 모두 너를 잊고 더 이상 너를 찾아오지 않는다. 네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기 때문에 내가 원수를 치듯이 너를 치고 잔악한 자를 징계하듯이 너를 징계하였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는 상처를 입었다고 부르짖고 고통이 가시지 않는다고 호소하느냐. 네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아서 내가 이런 벌을 너에게 내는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너를 삼켰던 사람들도 모두 삼킴을 당하고 네 원수들이 모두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이제는 너를 약탈한 사람들의 약탈을 당하며 너를 탈취한 모든 사람의 탈취를 당하게 하겠다. 비록 사람들이 너를 보고 시온은 쫓겨난 여자요 찾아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여인이다 할지라도 진정 내가 너를 고쳐주고 네 상처를 치료하여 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야곱의 장막들을 회복하여 놓고 야곱의 거처를 불쌍하게 여겨 폐허의 언덕에 다시 성읍을 세우고 궁궐도 다시 제자리에 세우게 하겠다. 그러면 그들로부터 감사의 노래가 터쳐나오고 기쁨의 목소리가 퍼져 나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할 것이니 그들의 수가 줄지 않을 것이며 내가 그들을 영화롭게 할 것이니 그들이 멸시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 자손이 옛날과 같이 회복되고 그 회중이 나의 앞에서 굳건해질 것이다. 그를 억압하는 모든 사람을 내가 벌하겠다. 그들의 지도자가 같은 결의 가운데서 나오고 그들의 통치자가 같은 민족 가운데서 나올 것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그는 나에게 가까이 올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누가 감히 목숨을 걸고 나에게 가까이 올 수가 있겠느냐? 나 주의 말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주님의 진노가 폭풍처럼 터져 나온다. 휘몰아치는 바람처럼 악인들의 머리를 후려친다. 주님께서는 마음속에서 뜻하신 바를 시행하시고 이루실 때까지 그 맹렬한 진노를 그치지 않으신다. 마지막 날에야 너희가 이것을 깨달을 것이다. 아멘. 참 놀라운 말씀이지요. 예수 너무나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구원자가 올 것이다. 너희가 지금 벌을 받고 있다. 나라가 멸망했고 포로로 붙잡혀갔고 죄악 때문에 그렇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다. 반드시 구원자가 올 것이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먼 곳에서부터 구원하고 포로를 데려올 것이다. 그 구원자가 누구냐? 그 지도자가 같은 결의 가운데서 나오고 유다 사람이라는 것이죠. 통치자 같은 민족 가운데 나올 것이다. 그가 너희들을 나에게 하나님께로 가까이 이끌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약속해왔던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한 약속을 반드시 이루겠다. 이렇게 잡혀간 게 끝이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구원자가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동시에 구원자도 이야기하지만 저주받은 모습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 저주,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구원자가 대신 받으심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 구원자를 더욱더 믿기를 소원합니다. 그분이 누구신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어린 양이신, 우리를 위해서 죽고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 우리가 더더욱 믿기를 소원하고, 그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구원자로 끝난 게 아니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더 만나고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구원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은혜와 진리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기는 그 하나님을 구원하시는 구원에 능한 하나님, 구원에 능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만나시며 그 은혜를 더욱더 누리시기를, 이 약속을 이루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 또 신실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만나기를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믿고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